여기는 또 무등산이에요. 오늘 규봉암 갈 거예요. 와, 오늘은 아침부터 덥네요. 하지만 여기 가는 길은 다 그늘이 있어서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런키퍼 키면 배터리 많이 닳아지는데. 주차장에서 조금만 올라오면 탐방지원센터 있고 그 옆에 화장실 있어요. 근데 올라오는 길이 벌써 경사도가 <laughs> 엄청 높아서 힘들어요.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 제가 여기 화장실 가봤는데 엄청 깨끗해요. 호텔 화장실 같습니다. 호텔 화장실. 탐방지원센터 앞에 보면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지금 여기로 올라가는 길 있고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저희는 오늘 이쪽으로 갈 거예요. 완만한 길로. 저번에 여기로 내려왔었는데 경사가 장난 아니었어요. 올라갈 때 아주 지옥이겠죠? 머리 했어.
통행 금지 쪽으로 갑니다. 차량 통행 금지.
직진하다 보면 이렇게 벌집이 나오는데, 양봉하는 데가 나오는데 여기서 또 갈림길이에요.
양봉.
여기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가 장불재 코스입니다. 저희는 장불재 안 가고 그 전에 꺾을 거예요. 이쪽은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풀이 좀 많습니다. 1시간 코스는 풀이 거의 없던데 여기는 좀 많아요. 그래서 긴 바지 입어야 돼요.
효진 씨 오늘 또 힘들 것 같나요?
저번에 왔을 때 별로 안 힘들었어요. 여기 이렇게 푹신푹신한 등산로 길이 깔려 있는데 이쪽에 하도 안 다니니까 풀이 엄청 자라서 여기는 많이 안 자란 건데 저쪽에는 엄청 많이 자랐어요.
집. 네.
<laughs> 그래서 사람은 이 옆으로 가요. <laughs> 근데 여기는 또 없네.
<laughs> 네, 네.
저쪽에 엄청 많았어. 그늘이라서 또 없나? 여기 장불재를 넘어야 가야 되는데 그 길이 화순에서 광주로 가는 유일한 길목이었대요. 그래서 유동인구가 많아서 마을 주막은 항상 북적거렸다고 합니다. 장도 들어섰고.
계곡 물소리도 많이 들립니다. 이쪽 가면 장불재 가고 우리는 장불재로 갑니다.
장불재 2.5km. 장불재 안 가요. 장불재 삼거리 갈 거예요.
아니, 석굴암 삼거리.
석굴암 삼거리.
석굴암 삼거리.
숲으로 들어오면 거의 다 이런 그늘길이에요. 근데 여기 길 맞나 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 막 길이 좁고 풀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맞으니까 그냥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옆에 계곡 끼고 간 게 물소리 계속 들려.
맞아요. 여기 계곡 있어가지고 물소리도 계속 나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경사가 높지도 않아서 정말 좋습니다. 힘들었으면 안 왔죠. <laughs>
<laughs>
벌써 봐봐. 우리 벌써 1.8km 왔대요. 믿을 수가 없어.
탐방센터에서 아니야? 몰라.
아, 땀이 막 눈에 들어가. 아이고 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아이고. 장불재가 0.4인데요. 200m만 가서 거기서 석불암으로 갈 거예요. 장불재 안 가고 삼거리에서 석불암으로 갈 겁니다. 거기서부터는 거의 평지예요. 거의 다 왔습니다. 좀만 가면 됩니다. 일로 가면 쉼터 나오거든요. 햇빛 있어서 쉬지 못하는 쉼터. 근데 엄청 빨리 왔어.
빨리 온 것 같아.
모기도 있고 똥파리도 있고 영웅이도 있고 깻잎 비슷한 것도 있고.
효진이도 있고 쉼터인데 풀이 많아.
쉼터인데 햇빛이 그늘이 없어서 쉴 수가 없어요. 여기가 석불암 삼거리. 여기로 왼쪽으로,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장불재가 나오고 일로 가면 석불암이 나옵니다.
장불재. 장불재 한번 갔다 갈까?
안 가요, 장불재. 여기는 이제 거의 평지예요. 내리막길도 있어요. 한 100m 내려가나?
아니, 50m 내려갔다 50m 올라갔다 갈까?
이 길이 사실 제일 좋아요. <laughs> 조금만 올라가면 이런 평지가 있으니까 힐링을 할 수 있습니다.
능선, 능선, 능선.
능선이 있으니까 여유롭게 걸을 수 있어요. 사뿐사뿐.
여기 올라오면은 증심사에서 올라오면은 죽음이지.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laughs>
증심사에서 여기 올라오려면 진짜 죽음이지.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아. 뭐야?
다리인가 봐.
왜 피 안 되지? 피. 피가 무슨 피야?
몰라. 갑시다.
에이씨. 이렇게 하는 이유. 벌레가 많아서.
거미줄은
거미줄은 먼저 쳐요.
왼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왼손으로 이렇게.
아, 힘들어. <laughs>
<laughs> 야, 운동이 되지.
무조건 무조건이야. 짠짜라짜라짜라짠짠. 이쪽으로 가면 규봉암인데 저희는 석불암을 지나서 지곡너덜 쪽으로 갈 거예요. 지곡너덜이 여기가 경치가 좋거든요. 고고! 여기 좀 보세요. 풍력발전소가 가만히 있어. 아, 진짜 산밖에 없다. 산 넘어 산이다. 진짜 여기 화순 산 진짜 많아.
저 위에 보이는 게 석불암.
이렇게? 빨리 찍어, 걔. <laughs> 걔 찍었어? 뭐야? 깜짝 놀랐네.
석불암에서 키우는 갠가?
<laughs> 너무 잘 가.
이렇게 길만 가네.
이 너무 붙었어. 여기에 그늘만 있으면 여기서 밥 먹고 싶은데.
이렇게. 안녕. 규봉암 개인가?
<laughs>
스님한테, 부처님한테 인사해.
손님이 이렇게 바위에 양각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어. 이거 양각이지. 바위에 이렇게 됐어. 저기가 다 바위.
규모가 쬐까네요.
석불암에서 조금만 나오면 이렇게 지곡 너덜이 나옵니다. 너덜이 뭐냐면 요렇게 바위 계곡을 너덜이라고 하나 봐요. 여기 그리고 유네스코 지정됐어요. 이쪽이 다.
판 있어.
안내판에서 자세히 봅시다. 규칙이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길이 다 있어요. 잘 보고 가세요. 아, 무슨 스님이 법력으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지공스님, 지공스님.
<laughs>
이게 지공너덜이냐, 지공스님이라고.
아, 와, 이거 보세요. 여기가 장난 아니죠? 여기서 잠깐 사진 좀 찍. 안녕. <laughs> 웃고 있지만 무서워. 너무 신기해요. 이런 지질공원이 집 근처에 있다는 게 신기해요. 사실 지질공원 하면 막 호주? 그런 데만 가면 있을 줄 알았는데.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명소라고 합니다. 여기에 석실을 만들고 자손수도하면서 그 법력으로 억만개의 돌을 깔았다는 전설이 있대요. 이게 다 돌입니다, 돌. 여기 위에가 다 주상절리네. 와, 여기서 볼 수가 없어. 이렇게 큰 바위가 이렇게 위에 지붕으로 돼 있어요. 옆에는 돌을 쌓아서 이렇게 쌓아놓고 <laughs> 은신처 같아. 그치? 포레스트에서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도 이렇게 다 쌓아놓고 문만 이렇게 막아놓는데 식인종도 올까봐.
있습니다. 잘 싸왔어요. 토리스카 꺼낼까? 원시인들은 이 비닐을 못 뜯어서 못 먹어요.
뭐 <laughs>
줘봐야 뜯으려게. 이게 쉽게 안 뜯어집니다.
이 이쑤시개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이쑤시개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야?
내가 해줄게.
좋네, 이거 이렇게 싸우니까.
이렇게. 응.
오늘 점심은 김밥 해분에서 비빔밥이랑 참치김치볶음밥 싸왔어요. 이거는 집에서 구워온 거예요.
비엔나.
반찬이 없어서.
비엔나.
비엔나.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는 비빔밥. 맛있다.
네? 달짝지근하네. 드론.
누가 날린 거지? 어디서 날린 거지?
몰라.
오, 여기 직원이 이렇게 날리나?
응갑지? 불법 행위 하나 보나? 저걸로?
응?
불법 행위 하나 봐.
응. 여기다가 오뎅 국물 싸면 새지도 않겠다.
응. 우리 보고 있나?
<laughs> 난 안 보여.
저거 있나 저만.
안 보인다니까? 등산할 땐 핫브레이크.
포장지도 보여줘야지.
몰라. 아, 추워. 춥다 갑자기.
앉아서 땀이 식어서. 체온 측정과 연락처를 작성하래.
이렇게만. 에.
돌린다? 이 정도 각도면 되겠지, 봐봐.
좋아 불어. 좋아 불었어.
돌린다?
네.
돌린다?
저번에 왔을 땐 사람이 없었는데 오늘은 사람이 뭐 보살님들이 되게 많고 손님 갔나 봐요. 저기도 잠겨 있었는데
응.
장난 아니죠 여기.
주상절리.
주상절리 밑에 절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여기 밑에다 지을 생각을 했지?
원래는 우리 어머니 말로는 쬐깐한 거 저 석불암처럼 하나 있었대.
아,
샤시로 크게 지었나봐.
돌이 이렇게 있고
종저가 있어요. 종.
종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산밖에 없어.
화설.
<laughs> 보이는 건 산이야. 어머, 방금 호랑나비 지나갔어.
왜?
보이는 건 산밖에 없으니. <gasps> 배터리 없다.
하나 있어. 가방에. 어마어마합니다.